마약은 단 한 번 투약하는 것만으로도 뇌를 바꿉니다. 특히 마약은 어린 나이에 시작할 때 아주 치명적인데 뇌가 성장하는 시기인 청소년기, 마약을 시작할 경우 성인의 일곱 배까지 뇌가 망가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약 중독자들의 말로는 정말 쓸쓸하거든요. 모든 걸 잃게 돼요. 가족도 잃고 친구도 잃고 애인도 잃고 그냥 모든 거 다 잃어요.
유명 연예인들의 마약 범죄가 최근 잇따라 발생하면서 이들에게 영향을 받는 젊은 세대, 십 대 청소년들 사이에서도 마약 범죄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경찰청 자료에 의하면 올해 기준 검거된 마약사범은 총 만 이천칠백 명입니다. 십 대는 이천십삼 년 마흔세 명에서 올해 육백오십구 명으로 열다섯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지난해 이백구십사 명에서 벌써 두 배 이상 늘어난 수치입니다. 이십 대는 삼천칠백삼십일 명으로 올해 연령별 마약 사범 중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현재 국내 마약사범은 최소 이십만 명에서 최대 오십만 명으로 추산됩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마약 청정국이었던 대한민국에서도 이제는 텔레그램 등 소셜미디어 메신저를 통해 마음만 먹으면 쉽게 마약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클럽이나 심지어 학원가에서도 내 의지와 상관없이 마약을 복용당할 수 있는 위험에 노출되었습니다. 최근 문제가 되는 의료용 마약의 과다 중복 처방 문제도 심각합니다. 의료용 마약은 진통제, 수면제, 신경안정제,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장애용, 다이어트 약 등으로 의사 처방 아래서만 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약들을 오남용하여 마약에 중독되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마약은 대부분 호기심과 유혹, 지인의 권유로 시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술, 담배와 달리 마약을 법적으로 규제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마약은 단 한 번 투약하는 것만으로도 뇌를 바꿉니다. 필로폰 영 점 영삼 밀리그램을 투여한 후 몸에 즉각적으로 분비되는 쾌락 호르몬 도파민의 양은 평소의 수천 배까지 증가하고 이 상태가 칠십이 시간까지 지속됩니다. 이런 경험은 중독과 내성을 만들고 뇌는 점차 망가집니다. 특히 마약은 어린 나이에 시작할 때 아주 치명적인데 뇌가 성장하는 시기인 청소년기, 마약을 시작할 경우 성인의 일곱 배까지 뇌가 망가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약은 뇌의 신경 구조를 파괴해 감정이나 동기와 관련된 변연계, 사고력과 충동을 조절하는 전두엽에 손상을 입힙니다. 몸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고 이전과 같은 양으로는 쾌락을 느낄 수 없어 계속해서 마약을 찾게 됩니다. 마약 투여를 중단하면 금단 증상이 나타납니다. 한 번의 투약만으로도 신체의 장기를 변형, 손상시킬 수 있으며 환청, 호흡곤란, 심근경색, 무기력증, 우울증, 조현병, 환각 등 우리 몸을 정신적, 신체적으로 서서히 망가뜨립니다. 가장 강력한 마약은 펜타닐입니다.
펜타닐은 인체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는 마약성 진통제입니다. 펜타닐은 십팔에서 사십구 세 미국인 사망 원인 일 위이며 교통사고, 총기 사건, 자살, 암 사망자보다 많습니다. 쌀알 두 개 분량으로도 사람을 죽일 수 있으며 공기 중에 떠다니는 펜타닐 가루를 흡입하거나 펜타닐이 묻은 물건을 손으로 만졌다가 약물 중독 증상이 생길 정도로 강력합니다. 펜타닐 경험이 있는 한 사람은 인터뷰에서 몸속에 벌레가 기어다니는 것 같고 심박수는 비정상적으로 뛰었다. 밥도 못 먹어 몇 달 사이 몸무게가 십오 킬로그램나 줄었다. 심정지까지 경험했다고 말했습니다. 마약 치료는 중독이나 정신질환 치료 중 가장 어렵습니다. 뇌의 손상이 심해 공격성과 폭력성이 매우 강해지기 때문입니다. 마약 치료는 회복하는 데 많은 시간이 필요하며 마약 복용 전후로 회복되지 않을 수도 있고 후유장애를 겪게 될 수도 있습니다. 처음 마약을 하는 사람들은 자신이 중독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한 번쯤은 괜찮겠지라는 생각으로 마약에 입문했다가 결국 폐인이 됩니다.
저도 굉장히 정신력이 강한 사람이고 정말 정말 열심히 산 사람이에요. 근데 제가 이렇게 될 줄은 저도 몰랐거든요.
한번 지옥을 경험해보고 <laughs> 정신을 차려야지. 손 대면은 인생이 망가진다는 것만 알았으면 좋겠어요.
마약은 스스로 파는 무덤과도 같습니다. 하나뿐인 소중한 나의 인생을 한순간의 호기심과 충동으로 망치지 마세요.